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곧 성탄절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의 오심은 무의미한 오심이 결코 아닙니다. 그의 오심은 약속 가운데의 오심입니다. 그의 오심은 언약의 성취를 위해 오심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 다윗의 언약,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예언에 따라 오실 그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우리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서 우리를 구원하사 대신 죽으심에 그치지 아니하였습니다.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실존적 존재로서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오셨음을 늘 기억하시면서 언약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